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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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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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 <laughs> 쟤 오늘 왜 이렇게 순하냐? 오늘 순한 맛이야? 자, 고양이 마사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땀을 좀 닦아내고, 자, 뒤로 살짝만 당길게요. 옳지. 자, 앞에 보시고요. 손님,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옳지. 자, 마사지 들어갑니다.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좋다. 귀도 돌려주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턱 뜨세요. 턱 뜨세요. 턱도 이렇게. 턱 밑도 볼따구도 쭉. 볼따구 쭉. 볼따구 쭉. 어이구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시원하다. 앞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자, 두피 마사지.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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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잘한다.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옳지. 옳지. 볼따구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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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다. 시원하지? 제가 시원하게 잘 받았지? 두피 마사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이고 좋다. 자, 여기도 슉, 슉, 슉. 자, 끝났습니다. 손님, 끝났습니다. 사장님 마사지 해드렸는데 페이 지불하셔야 되는데. 아저씨, 저기요, 아저씨. 아, 아저씨 돈을 주셔야지. 아! 돈을 주셔야죠. 아! 아! 아!